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 집에 오니까 이렇게 택배가 하나 도착을 했어요. 요거는 다른 게 아니고 어, 무슨 다양한 그냥 메달, 어, 미국 라스베가스 카지노 코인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섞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어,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게 총 세 세트가 나왔었는데 세 세트 중에서 이것저것 제가 보다가 음, 조금 특이한 어, 도안이 있는 게 있어서 이 친구를 선택을 했어요. 이게 수량은 제일 작은데 가격은 그 중에서 그래도 조금 나가는 편이었습니다. 어, 요런, 요런 식으로 된 요거 조금 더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요것도 아, 무슨 카지노 코인 같아요. One Black이라고 돼 있죠? 여기 무슨 저거니까 나중에 보면 Only 카지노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카지노 코인인 거 맞습니다. 제가 본 게 맞아요. 그리고 요런 기념 메달 또 요거, 요거는 또 어디서 사용했는지 나중에 또 봐야 되겠고, 요것도 이제 라스베가스 카지노 코인입니다. 이것도 이런 식으로 된 게 있고, 뭐 미국 이십오 센트에 이렇게 목걸이 형식으로 해놓은 것도 있고, 육십사 년도 <clears throat> 요것도 럭키 세븐 세 개 되어 있는 거, 요것도 카지노 코인이에요. 아까 그거랑 비슷, 어? 이거랑 아 도안이 틀리구나. 이렇게 되어 있는 거, 요거 이렇게 럭키 세븐 세 개 되어 있는 거, 요것도 특이해서 봤고요. 이렇게 된 거, 요거는 거의 미사용 같아요. 원광도 있고 상당히 깨끗합니다. 광이 번쩍번쩍해요. 이렇게 큰 카지노 코인들, 이것도 저 아까 그 이게 저거랑 같은 건가? 어, 이건 또 뒷면이 틀리네. 이렇게 앞면은 똑같은데 뒷면이 하나는 세븐 세븐, 하나는 royal straight flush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. 어, 제가 이렇게 두 개를 봤고, 이제 캡슐에 되어 있는 거는 다 봤고, 이런 것도 음, 요런, 요런 종류고, 요것도 라스베가스 카지노 코인입니다. 요거는 제가 이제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거, 원 달러로 되어 있는 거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재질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.
이런 것도 어, 캐나다 천구백팔십이 년 요런, 요런 메달인 것 같아요. 요런 거는. 그리고 뭐 이런 관광기념지 가면 이렇게 찍어서 파는 것들 있죠. 이렇게 이렇게 된 것들, 이런 것도 있고, 음, 그리고 뭐 공중전화 그 토큰도 있고, 어, 여기 또 라스베가스 카지노 코인 또 있어요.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, 카지노 코인 일단 여섯 개 이렇게 생긴 메달도 있고, 이런 거 한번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어, 여기 또 있다, 카지노 코인. 어, 카지노 코인 이번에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째 지금 들어가 있고요. 이런 거는, 이거는 주화 같은데, 아, 토큰이라고 돼 있네. 토큰. 이런, 이런 거 뭐 롯데월, 롯데월드, 롯데월드 이제 우리나라 롯데월드 거도 있고, 뭐 다양한 이제 게임 코인들 이런 거 있고, 이게, 이게 뭔지 궁금했었긴 했는데 이것도 전화, 전화 그쪽인 것 같아요. 공공이 이렇게 돼 있고, 이런, 이런 식의 전화, 동전화 카-, 토큰은 많이 보이죠. 근데 이렇게 생긴 거는 저도 몰라서 혹시나 해갖고 한번 구매를 해봤고, 이런 건 우리나라 짱깨뽀, 짱깨뽀 코인이라고 그러죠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비에이 뭐 이런 각종 뭐 코인들 있고, 이런 기념 메달도 있어요. 이거 멀리서 봤는데도 도안이 상당히 이쁘더라고요. 이런 뭐지, 울퉁불퉁하게 돌출되어 있는 형태고, 이게 뭐 중국 건가? 어디 홍콩 건가? 이런 식으로 된 천구백 년도 신스 해갖고 나와 있는 이런 메달도 있어요. 좀 특이한 거. 제가 이런 식의 메달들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나머지는 이제, 어, 노캐시, 이건 금색만 있는데 은색은 또 처음 봐서, 어, 이런 것도 이제 노캐시 동전도 제가 좋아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바이메탈 식으로 된 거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어, 좀 다양한 스타일로 들어가 있는데, 어, 요거는 첫 제가 그 게임 코인들 모아놓는 앨범에서 뭐 중복분 빼고 이런 바이메탈들 따로 넣어놓는 데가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볼 거고, 이런 것도 도안이 희한하네요.
코인, 어, 두 개도 있고, 좀 처음 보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Happy, Fun, Fun Time, No Cash, 이런 no cash로 되어 있는 동전도 코, 코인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고요. 뭐 이런 것도 있고, 뭐 이런 돌출된 형태의 메달이죠. 이렇게 돼 있고, 뒷면도 도안도 음, 사십오 기념으로 만든 것 같아요. 이에이에스 은손, 어, 좀 특이한 형태의 메달이네요. 어, 이런 것도 좀 특이해서 보고 있고, 어, 골드게임, 골드게임 앞뒤가 똑같은 골드게임인데 이것도 구십 도 회전해서 <laughs> 웃자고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뭐 된, 음, 게임 코인들도 있고, 이런 no cash, 아, no cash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. 아, 요거 좀 분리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뭐 뒷면은 없고 앞면에 에이유 이런 기념, 아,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이번에. 아, 이런 P 이런 것도 좀 특이하죠, 도안이. 하여간 이번 거는 좀 분리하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. 어, 다양한 종류의 지금 게임 메달들이 많이 왔는데, 어, 분리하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없었던 게임 코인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. 그래서, 어, 또 새로운 코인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네, 오늘의 수집 언박싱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인생음악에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